그린 그림을 나는 친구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싶다 하는 친구. 직접 나, 나오세요. 서연이. 헉, 서연이 그림은 되게 특이해요. <laughs> 궁금하다.
어, 저는 해가 뜨는 그림을 그렸는데 차 타고 오면서 동쪽에서 해 뜨는 걸 봤어요. 그래서 그걸 보면서 부모님께서 너도 저렇게 힘차게 떠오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다들 여기 와서 힘든데 같이 서로 배려하고 힘내고 기대면서 으쌰으쌰해서 해가 떴으면 좋겠어요. 우리한테도 매일매일 하루마다.
아까 또 손들었던 친구 있었어요? 나오세요.
일단 저는 꽃밭을 보기 위해서 일단 집을 나왔어요. 그 꽃밭이 너무 보고 싶고 막 핸드폰에도 막 너무 멋지게 떠 있는 거예요. 거기서 사진도 찍고 싶고 막 해, 하고 싶어서 나왔는데 부모님이 가지 말래요. <laughs> 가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그래도 가고 싶다고 해서 나와봤는데 막상 나와보니까 너무 힘든 거 있죠.
막상 해보니까 너무 힘든 거 있죠? 이 한마디가 제 얘기 같았어요, 그냥.
그렇게 딱 멘탈 관리하기라 해가지고 뭔가 마음을 달래주는 것 같고 슬픈 게 아니라 좀 고맙고 뭔가 한번 찡한? 좀 울컥하는?
내가 하는 고민도 당연한 거고 다들 이러고 있고 힘을 받았어요.
아, 이 수업 한 번 더 듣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